무대가 많이 그리웠어요. 무대가 많이 그리웠고 그리고 또 맘 맞는 사람들과 함께 공연을 하고 싶었어요. 근데 그런 날이 언제가 될까라는 그런 생각을 많이 했었고 사실은 어저께 한숨도 못 잤어요. 그러니까 2002년도에 함께 전국 각지에서 사람들을 웃겨보겠다고 그 작은 대학로에 뭉쳤던 그 사람들이 전부 다 이번에 홍대 이 페스티벌에 참여하게 됐거든요. 그러면서 이제 그 갈갈이 패밀리 2002년 멤버들이 그대로 모이게 돼서 사실 굉장히 기쁘게 생각하고 이런 자리를 만들어주는 우리 윤형빈 후배한테도 되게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, 그러니까 멤버들도 다 모이지만 또 그때 완전체가 아니잖아요. 완전체라면 그때 자리를 메워주신 그때 그 관객들만 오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기다리겠습니다.
네.
그 이름을 가록덕쇼로 해서 들어왔는데요. 그 저희들이 가록 김시덕 씨하고 같이 하는 그 쇼 코미디가 있는데 그걸 하다가 지금 좀 더 많은 분들하고 함께 즐겁게 코미디를 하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 저희들이 그 예전 멤버들에게 전화를 했어요. 그래서 내가 홍대 코미디 위크에 나가는데 어떻게 생각하니? 그래서 옥동자 씨하고 함께 했더니 모두들 흔쾌하게 한다 그래서 그 전원 예전 개콘에서 보셨던 그 멤버 그대로 갈갈이 삼형제, 우비 삼남매, 그리고 그렇습니다. 그리고 맞박이, 그리고 사랑의 가족, 생활 사투리, 그리고 대단해요. 뭐 이렇게 그 멤버 그대로. 그래서 우격다짐까지 합니다. 이정수 씨까지도 왔어요. 그래서 사람들이 많아서 시간을 다 모을 수는 없고 그래서 딱 하루 한 번 그때 모여서 공연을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. 그래서.